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카차카 입니다. 오늘은 공짜로 화살 얻기입니다. 지금 저는 라이넬 사냥을 떠나려고 하는데요. 젤다에 나오는 모든 라이넬을 찾아서 떠나려고 합니다. 그런데 화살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화살을 필요한 만큼 모아보려고 합니다. 젤다에서 화살은 999개까지 모으실 수 있어요. 그 이상은 안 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모으진 않을 건데요. 자, 그래도 한번 봅시다. 왜냐면 화살은 저희에게 꼭 필요한 거니까요. 보시죠. 테나코샤이 Shrine에 와 있습니다. 테나코 Shrine에 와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패러글라이딩으로 여기를 날아갈 겁니다. 여기로 날아가겠습니다. 여기 가면요, 6명의 몹이 있어요. 몹 애들이 말을 타고 있는데 말을 타고 우리한테 화살을 쏠 거예요. 여기 있죠? 6마리 애들 있죠? 카메라 앵글을 뒤로 제일 당기면 이렇게 위에서 바라보는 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이제 화살을 쏴요. 근데 카메라 앵글 때문에 얘네들 날 못 맞춰요. 맞춰도 뭐, 맞히네요. 맞춰도 크게 뭐 맞히는 게 없어요. 자, 이게 원래는 계속 됐었어요. 그래서 999개까지 모을 수 있었는데 이게 패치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먹고 나면 안 떠요. 화살이 땅바닥에서 쟤네가 쏜 이후에 사라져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못 먹어요. 이게 나온 패치예요. 근데 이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서 시스템으로 가셔서 세이브를 합니다. 세이브를 하고요. 다시 로드를 해줘요. 자, 그러면 있는 그곳에서 세이브를 하고 바로 로드를 해줘요. 그럼 바로 그 자리에 그대로 또 나오거든요. 여기서 다시 또, 자, 이렇게 카메라 앵글을 바꿔줍니다. 지금 제가 꽤 모았죠. 아까 전에도 20개 이상 모았는데 아까 전에도 146개 있거든요. 한 120개 그래서 시작했어요. 얼마나 모을 수 있나 봅시다. 자, 사라질 때까지 먹는 거예요. 좋았어. 아주 많이 주고 있어요. 아우치. 화살이 너무 많이 필요해요. 지금 라이넬 사냥 가려고 그러는데 또 사라지기 시작하죠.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다시 시스템 가서 save, load, 똑같은 자리. 로드, 로드. 참 간단해요. 그죠? 자, 앵글 들고 휘파람 불어줍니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거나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하셨다면 이런 종류의 즐겁고 유익한 비디오를 매일매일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차카개였습니다. 오늘도 착하게 게임하세요. 바이!